자, 두 점을 이은 선분 AB의 수직 이등분선의 방정식이 2x 플러스 3y 플러스 b는 0 이렇게 나올 때 a 빼기 b를 구하시오. 자, 수직 이등분선을 줬어요. 자, 그러면은 AB의 기울기부터 구합니다. 자, 수직 이등분선 문제는 AB 기울기를 구하고, 네, 수직 기울기를 구하고 중점을 구해서 구합니다. 자, 이 순서대로. 자, 그러면 AB 기울기를 구해보면, 네, A 플러스 5분의 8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니까 플러스 4가 돼. 그래서 A 플러스 5분의 12입니다. 그러면 수직 기울기는 역수 부호 반대니까 마이너스 12분의 A 플러스 5가 되겠어요. 이 수직 기울기가 이 직선의 기울기랑 같아야 해요. 그러면 이 직선의 기울기를 구해봐야지. 그러면 3y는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b니까 y는 마이너스 3분의 2x 마이너스 3분의 b 이렇게 되겠지. 그러니까 이 수직 기울기라고 구한 것이 이 직선의 기울기 마이너스 3분의 2와 같아야 한다. 이런 얘기야. 자, 그러면 여기 이제 플러스 플러스로 만들고 그러면 3 가로 a 플러스 5는 12 곱하기 2가 성립이 되니까 3으로 약분을 하면 a 플러스 5는 4, 2, 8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a는 3이 됩니다. 자, 이제 우리는 a를 구했어요. 그러면 이제 이 b가 지금 3,8이야. 그러면 중점을 구해보자. 중점은 더해서 2로 나누면 되지. 그래서 마이너스 5 더하기 3을 2로 나누고 마이너스 4 더하기 8을 2로 나누면 중점이 됩니다. 그러면 마이너스 1,2라는 얘기지. 그래서 이 중점을 이 수직 이등분선이 지나가야 돼요. 그래서 이 2x 플러스 3y 플러스 b는 0에 이 마이너스 1,2를 대입을 한다 이런 얘기야. 그러면 마이너스 2 플러스 6 플러스 b는 0이 되니까 b가 마이너스 4가 나오죠. 따라서 a 빼기 b를 구하라 그랬지. 그러니까 3 마이너스 마이너스 4 하면 7 이렇게 답이 나옵니다.